마침 체리 수확도 끝이 났습니다. 와, 하하, 이게 얼마나 되나요?
이 정도면 30kg는 되죠.
해를 피해 체리 선별 작업도 시작을 하는데요. 행여 체리 상처라도 날까 살살살 붉은 체리비가 쏟아집니다.
알 참 좋다, 여보. 응? 야, 이거를 보면 또 너무 사랑스럽고 아까워서 <laughs> 너무 예쁘지 않아요?
그러게요. 꼭 그림 그려놓은 것 같네요. 그런데 예쁘고 사랑스러운 체리, 어떤 기준으로 선별하나요?
선별을 해서 알 좋은 것만 구분했을 때는 가격을 좀 더 높이 받고요. 알이 작은 건 또 좀 싸게 받고 그렇게 판매하고 있어요. 새가 많이 쪼아먹고 열과가 심한 것을 수확했을 때는 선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오늘은 너무 과가 좋고 그런 것들이 적어갖고 선별 시간이 아주 짧을 것 같아요.
혹시라도 섞여 있을지 모를 비품 체리를 찾기 위해 여러 번 뒤적이는 부자농부의 아내. 다 똑같아 숨은 그림 찾기 같은데요. 그러나 13년차 내공 감쪽같이 찾아냅니다.
상황 한쪽은 멀쩡한데 한쪽이 상했잖아요. 이렇게 있으면 안 보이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근데 다시 보면 여기가 이렇게.
보고 또 봐서 골라낸 비품. 상처난 체리로 손님 마음까지 상처나게 하는 일이 없도록 꼼꼼히 선별한 뒤 1kg 포장 용기에 넉넉히 마음을 담아 판매하고 있답니다. 매년 수확때가 되면 알아서 주문해주는 단골 손님이 늘어 큰 힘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그렇죠. 농부에겐 그만한 응원이 없습니다.
이건 미리 그 예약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한테 우선 처음 발송해 놓은 거예요.
어떤 작물이든 초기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기 마련. 그러나 밀물때 물 들어오듯 체리 맛이 입소문을 타면서 고정 고객이 늘어나기 시작했답니다. 마음만은 늘 가족 같은 고객들입니다. 포장을 끝내고 자식 같은 체리를 차량에 싣는 부자농부. 체리 싣고 어디 갔어요?
돈 벌러 가요.
돈 벌러요. 하하하, 그거 좋죠. 직접 체리를 들고 현장 판매라도 하는 건가 했더니 부자농부가 도착한 곳은 인근의 한 마트.
여기가 로컬푸드 직매장이에요. 농민들이 농사 지은 그 농산물을 직거래하는 곳으로서 판매를 하려고 그러면 일주일 전에 농약 검사를 해서 농약이 검출이 안 돼야 판매를 할 수 있어요.
생산자가 직접 가격 스티커를 붙이고 정해진 판매대에 전시까지 하는 판매 방식입니다.
한 28개 정도 가지고 왔습니다. 잘 나가면 그러니까 하루에도 2번 오기도 하고 이틀에 한 번 정도 오기도 하고 그래요. 수고하세요.
그 시각 농장의 아내는
네, 사모님 여기요. 월요일 날 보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
좀 더 숙성시켜야 되나요?
네, 지금 막 딴 거예요. 따기가 무서워요, 지금.
농장에 찾아온 손님 응대에 정신이 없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히 가세요.
사러 오시는 분들 되게 많네요.
많아요. 아, 공판장은 안 가고요. 로컬푸드 좀 나가고 직거래로 거의 다 소비를 하니까.
직거래가 급격히 늘어난 건 2년 전 우연히 농작물 소개하는 개인 방송에 나간 후 체리의 당도와 신선함에 대해 소비자들이 알아서 홍보해주니 체리가 날개라도 달린 듯 판매됐답니다. 뒤늦게라도 요즘 마케팅 흐름에 잘 탑승하게 된 거죠.
한 보름 장사했는데 벌써 5번째 가져가시는 분이 있어요. 그것도 한 분 오면 7개, 8개, 10개 이런 식으로 다 사다 뭐 하시냐 그러면 거래처에다 선물하신대요. 그러면서 돈이 있어도 못 구하는 이런 체리를 어디서 구했냐 그러면서 엄청 받는 사람이 좋아한대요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, SNS 마케팅으로 직거래 판로를 넓혀라. 수확하는 재미만큼 현장 판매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하루 방문 손님은 얼마나 되나요?
많은 날은 뭐 한 20명 정도도 오기도 하고 그래요.
야하, 체리가 그야말로 효자네요, 효자.
저희 농장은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9천만 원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.
체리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9천만 원.